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9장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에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에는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며
내가 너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곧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물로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형제에게 이르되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인 자기에게 하나님을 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홍수 후에 노아가 350년을 살았고.
같이 봅니다. 그의 나이 950세가 되어 죽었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듣고 깨달으면서 이 하루를 살아가도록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시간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창세기 9장의 말씀은 두 가지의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세상을 심판하신 하나님께서 다시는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 그것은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 라고 하는 약속을 세우셨는데 그것은 곧 무지개의 언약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무지개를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우리를 물로는 심판하지 않겠다 라고 말씀하셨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를 사라지게 만들게 하는 유일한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입니다. 그들은 비만 오면 깜짝깜짝 놀랐을 거예요. 야, 이 비가 또 지난번처럼 그렇게 많이 와서 우리가 다 물에 빠져 죽게 되면 어떻게 되지? 그들에게는 언제나 사망의 두려움이 그들을 올가매고 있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심판은 이 아담과 하와 때에 그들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고, 하나님을 떠난 그 결과는 결국 죽고 다시 살지 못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담이 900년을 넘게 살고 1000년 가까이를 살았어도 그의 결국은 죽었더라 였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노아도 그의 나이 950세가 되어 죽었더라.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600년, 그의 나이 600살이 되었을 때 노아의 홍수가 일어났고 홍수 후에 그는 350년을 더 살고 죽었다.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350년이나 더 살았다고? 우리는 깜짝 놀랄 것입니다. 여러분, 350년이 우리는 생각하기에 엄청나게 긴 세월, 그래서 깜짝 놀랄 세월이지만 누구라도 때로는 어떤 사람들은 그 정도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게 무슨 대수겠습니까? 우리는 그와 같은 삶을 살지 않아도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영원한 생명은 우리 스스로 갖게 된 것이 아니라, 다시 말하면 오늘 성경에 있는 것처럼 언젠가는 또 우리가 모르는 어느 날인가는 다 죽게 될 그날을 우리가 기다리면서 사는 날이 아니라 우리는 언제라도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의 날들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부어주신 놀라운 축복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무지개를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제 다시는 우리를 심판하지 않으신다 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무지개는 마치 전사, 그러니까 싸움을 하는 사람들의 활과 같다. 어떤 신학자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활이라고 하는 것은 화살 말고요. 활 아시죠? 그죠? 활에다가 화살을 걸어서 팍 하고 쏘면 그게 날아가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이 활을 하나님이 걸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지개를 볼 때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심판을 걸어 놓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다시는 당장은 심판하지 않겠다. 그러니 인생들은 하나님이 영원히 심판하지 않으실 줄로 알고 착각하며 살아가는 경우가 있었겠죠. 여러분, 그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들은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심판하신다고 하는 것들을 깨닫고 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무지개의 언약은, 무지개의 약속은 그들로 하여금 그 하나님의 심판을 잊어버리게 합니다. 언젠가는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 우리의 코끝에 붙어있는 숨이 끝나는 날 이 세상을 떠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자꾸 잊어먹고 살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들이 영원히 살 줄 알고 착각하면서 사는데 어느 날 갑자기 어떤 사람은 사고로, 어떤 사람은 수명이 다하여 둘 중에 한 가지 중에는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가게 될 겁니다. 그런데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성경은 그 후에는 반드시 뭐가 있다고요? 심판이 있으니 이게 문제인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우리의 코끝에 숨이 멈추는 그날이 심판의 날인 줄로 착각하지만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날은 지금 준비하고 그리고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에게는 두려움과 공포인 거죠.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육신으로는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육신은 세상 끝나는 날까지도 계속 살 줄 알고 착각하면서 이 세상을 가지려고 몸부림치고 애쓰고 그렇게 안달복달하며 안절부절하면서 살아가지만 누가 안다고요? 우리 속에 있는 죽어있는 것 같은 영은 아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는 이 영이 죽은 가운데서 살아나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심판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 노아와 홍수의 이야기를 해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 하나님께서 이 무지개를 어디에다가 구름 속에다가 숨겨놓으셨다는 거예요. 당장은 하나님의 심판이 없는 것 같지만 무지개가 뜨면 아하, 하나님이 우리를 물로 심판하셨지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아무 일 없을 때는 우리는 영원히 살 것처럼 생각하다가 무지개가 뜨는 날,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생기는 날 사람들은 생각하는 것입니다. 아, 우리도 언젠가는 죽겠구나. 우리도 언젠가는 이 세상을 떠나게 되겠구나. 그런데 이것을 알고 깨닫고 믿고 사는 사람들은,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신 것을 생각하면서 감사하며 눈물로 하나님 보좌 앞에 나와 기도하며 회개하는 삶을 살겠지만 모르는 사람들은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그냥 죽을까 봐 안절부절하고 그리고 자기가 살려고 자기 목숨을 자기가 지키려고 별의별 방법을 씁니다. 좋은 음식 먹고 또한 자기 몸에 좋다는 건 다 먹고 그러면 오래 살 줄 알고. 여러분, 유명한 진시황이 불로초를 찾아오라고, 죽지도 않고 늙지도 않는 그것을 찾아오라고 그래서 사람들을 보내서 우리나라에서 불로초를 찾았는데 그게 인삼이었다고 뭐 그런 얘기도 하죠. 그죠? 산삼이었다고. 무얼 먹어도 다 죽습니다. 그 진시황이 몇 살을 살았을까요? 30년 조금 넘게 살았어요.
그렇게 오래 살려고 애쓰고 몸부림치던 그 사람은 오랜 세월을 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어리석고 바보 같은 자들입니까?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코끝에 달려있는 숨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 있는 영원한 생명으로 사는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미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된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죽지 않고 영원히 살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영원히 살 생명의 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천국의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인생을 준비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많은 것을 벌고 많은 것을 가지고 많은 것을 누렸다고 해도 그것은 길어야 100년입니다. 이 시대, 노아의 시대는 길어야 1000년입니다. 1000년이라는 세월은 우리에게 너무나 먼 이야기지만 이 노아와 홍수 이 시대에는 그렇게 먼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 보십시오. 이들의 삶의 나이가 급격하게 갑자기 툭툭툭툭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950년을 살았다가 500년을 살았다가 100년을 살고 이렇게 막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아브라함은 175세에 세상을 떠났고, 그리고 야곱도 그가 애굽 땅에 들어갔을 때 그렇게 말하잖아요. 내 세월이 그렇게 험악한데 그래봤자 내 세월이 130년이다. 바로 앞에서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가 애굽 땅에 들어갈 때 나이가 130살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는 지금은 우리가 야, 백수시대를 산다. 이건 자랑할 것도 아닙니다. 원래 우리는 천년을 사는 인생들이었습니다. 백수시대를 사는 것은 우리의 수완이, 연한이, 삶의 기록이 뚝뚝뚝 떨어져서 그렇게밖에 못 살게 된 거지, 우리는 훨씬 더 많은 세월을 살았어요. 그러면 뭐합니까? 결국은 뭐라고요? 죽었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숨이 끊어졌더라 라고 말하는데, 그런데 우리의 삶은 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 있다고요? 먼저 내 안에 있고, 또 이 세상 가운데 있고, 또 우리가 이 땅을 마침내 떠났을 때 하나님께서 통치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영적인 세계, 영원한 세계 안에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 내 마음, 이 모든 하나님이 통치하는 세계 안에서 영원한 삶을 살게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은 홍수로 더 이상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증거로 무지개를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그들에게 은혜가 되는 것은, 야, 그래 하나님이 이제 우리를 심판하지 않으시겠다고. 근데 심판하지 않으시겠다고가 아니라 하나님이 더 이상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홍수, 무지개를 보면 두 가지를 깨닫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둘째, 하나님의 심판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물로 더 이상 심판하지 않을 거니까 앞으로는 불로 심판할 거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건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무엇이 무엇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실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죽음입니다. 이 세상을 떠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종말이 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물로 하던 불로 하던 전쟁으로 하던 무엇으로 하던 세상이 끝날 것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염려와 걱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죄 지은 인생들에게 그들에게 주어진 삶의 결과는 두려움과 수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부끄러운 것입니다. 늘 두렵고 창피해서 내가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남들은 나한테 뭐라고 그러지? 남들 이야기를 하면서 합니다. 남들이 문제가 아니고 무엇이 문제라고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시는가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순간들, 내가 무엇을 하고 사는지, 내가 쓰는 물질, 내가 하는 손끝의 행위, 내가 입으로 하는 말, 모든 것을 하나님이 보고 듣고 우리를 심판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살아가고 있는 존재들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세상을 보십시오. 마치 하나님이 구덩이를 파놓고 밑에서 땅이 버글버글버글 끓고 있는데 곧 언제 푹 하고 꺼져서 사람들이 그 밑으로 다 떨어질지 모르는, 다시 말하면 지옥의 심판을 받을지 모르는 것 같은 세상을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도 사람들은 무슨 용기가 그렇게 대단한지 아무렇지도 않은 듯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두려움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하나님의 심판을 준비하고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의 사건은 노아가 술이 취해서 그렇게 잠들었을 때 셈, 함, 야벳이 한 행위입니다. 우리는 셈, 함, 야벳 이렇게 이야기할 때 셈은 백인종이고 뭐 함은 흑인종이고 뭐 야벳은 황인종, 우리들 말 그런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그런 것과는 아무 관계도 없습니다. 흑인종, 백인종, 황인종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려고 우리를 구분하려고 만드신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걸 가지고 옛날부터 백인들은 자기들이 셈의 후손이다라고 그러고 우리를 보고 뭐 야벳의 후손이다, 그런 택도 없는 소리로 사람을 구분하고 사람을 정죄했습니다. 누구라도 태어날 때부터 셈의 후손으로 태어나고 태어날 때부터 야벳의 후손으로 태어나고 태어날 때부터 함의 후손으로 태어납니까? 아닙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그들이 함의 후손으로 태어났다고 하는 그 사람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 오히려 진정한 셈의 후손이 될 수도 있는 것을 모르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누구도 정죄하지 않습니다. 누구도 판단하지 않습니다. 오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행위를 꼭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절대 잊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들이 무엇을 했는지 다 지켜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노아를 통해서 축복합니다. 그리고 노아를 통해서 저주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 누가 자기 아들을, 아니 세상에 술 취해서, <laughs> 죄송합니다. 좀 격하게 표현하자면 술 취해가지고 자빠져 있는 건 자기면서 자기가 뻘거벗고 술 먹고 뻘거벗고 있다고 그랬다가 자기 아들들이 들어와서 어떤 자식은 덮어주고 하고 어떤 자식은 가서 흉봤다고 그걸 갖고 누구를 저주하고 누구를 이게 뭐 말이 됩니까? 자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저주받고 모든 족속들이 축복받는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어느 부모가 자식이 부모에게 잘못했다고 너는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런 부모님이 계세요? 저는 지금까지 그런 부모님이 있다는 얘기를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물론 인면수심, 그러니까 사람의 얼굴을 하고 있지 않은 사람들은 그럴 수 있습니다. 뭐 사이코패스 뭐 이런다든지. 그러나 세상에 누구라도 자기 자식을 축복하지 않는 부모는 세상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무슨 뜻이냐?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믿음의 삶을 사는 사람과 육신의 삶을 사는 사람을 하나님은 이 노아의 홍수 때부터 구별해 놓으셨습니다.
오늘 성경은 분명하게 그렇게 이야기하죠. 노아와 그의 아들들을 통해서 온 지면에 퍼지게 되었다고. 여러분 19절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노아의 그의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원래 누구부터 퍼졌어야죠? 아담 때부터 퍼졌어야 됩니다. 그런데 노아 때부터 다시 시작을 하는 거죠. 예. 노아, 그러고 보면 우리는 아담의 그 후손들이 아니고 노아의 후손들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게 됩니다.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중에 제가 또 얘기하겠지만 이스라엘은 아브라함의 후손이 아니고 야곱의 후손들입니다. 아시죠? 그죠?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이잖아요. 그죠? 나중에 제가 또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창세기 읽다 보면 창세기는 우리 인생의 흐름 그리고 삶의 연대표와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유대인들은 누구에게 누구의 아들, 누구의 손자, 누구의 증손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그게 왜 중요하냐면 어느 집안에서 태어났는가 이것을 말하고자 함이 아니라 어떤 믿음의 가문들이 흐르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근데 이 이스라엘만 그런 게 아니라 이 모슬렘, 이슬람 사람들도 그들의 이름이 길어요. 아주 이름이 굉장히 긴데 그게 누구의 증손, 누구의 손자, 누구의 아들, 누구 이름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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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름이 그 앞에 부분만 딱 잘라서 그 사람의 이름이에요. 근데 그 원래 full name, 그러니까 전체 이름은 자기 그 증손, 증조 할아버지 때부터 써나가요. 신기하죠, 그죠? 그래서 이름이 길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게 왜 그렇게 썼냐면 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다는 것을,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조상의 때의 일들을 잊지 말자. 여러분, 이들의 행위들을 하나님은 절대 잊어버리시지 않는 거죠. 여러분, 무지개가 뭐가 그렇게 중요한가요? 이 무지개가 언제 있었던 거예요? 수천 년 전에? 근데 뭐 그걸 그 무지개를 보고 어쩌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그 인생은 답이 없는 것입니다. 무지개를 볼 때 두 가지라고 그랬지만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하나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또 하나는 하나님의 심판과 그리고 그분의 그 놀라운 능력을 우리는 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한편으로는 기쁨과 축복이지만 한편으로는 우리가 두려움과 공포를 느끼게 됩니다. 죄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두려움과 공포, 믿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된 사람들에게는 은혜와 사랑.
할렐루야. 예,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할 때 하나님이 두려움과 공포의 대상이라면 그것은 지금 뭔가 우리가 믿음이 떨어지고 있다고 하는 증거입니다. 아유, 꼭 무슨 벌 받을 것 같아. 이러면 그것은 물론 그렇게 죄를 짓고도 당당하다면 그것은 문제가 있지만, 우리가 죄 짓고 우리의 인생이 어떤 인생인지 알게 되었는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용납해 주시고 나를 용서해 주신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죄인인 것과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은혜 베푸신다는 이 두 가지를 깨닫고 살면 우리가 승리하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